안녕하세요. 이범주의 스윙 인사이더입니다. 올 시즌 KLPGA 투어 상금왕을 차지한 장하나 선수의 스윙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자 선수인데도 파워가 넘치죠? 장하나 선수는 올 시즌 그린 적중률 일 위, 장타와 톱텐 피니시율, 평균 타수 이 위 등 빼어난 활약을 보였는데요. 장타와 더불어 아이언샷의 그린 적중률을 높이는 데에는 릴리즈가 굉장히 빠르면서도 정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까요? 클럽 없이 어드레스를 취합니다. 왼팔이 백스윙 때 지면과 수평을 이루는 지점까지 백스윙을 합니다. 다운스윙, 팔로스루, 오른팔이 지면과 수평을 이루는까지 스윙을 합니다. 백스윙, 팔로우, 백스윙, 팔로우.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하신 다음 클럽을 들고 백스윙과 팔로스루 L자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적당한 스피드로 연습 스윙을 합니다. 그런 다음 실제로 볼을 쳐봅니다. 이러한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 드라이브 거리는 물론 아이언샷의 정교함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